안녕하세요. 천지현 프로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테이크백에 대한 건데요. 이제 테이크백에 대해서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별로 크게 생각을 많이 못 하세요. 근데 오늘은 내가 볼을 맞추려고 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잘 맞을 수 있는 테이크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클럽을 고리라고 생각을 했을 때, 클럽을 이제 고리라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보게 되면은 클럽은 절대 뒤로 빠지지 않습니다. 클럽이 이렇게 흔들면 우리가 클럽의 그립 끝이 고리라고 생각했을 때, 그랬을 때 우리가 클럽 샤프트의 평면도를 이렇게 가상의 평면도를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이 라인대로 이 고리대로 그대로 올바르게 스윙이 되게 되면 클럽은 절대 뒤로 빠지지 않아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상의 라인으로 우리가 테이크백이 잘 올바르게 가면은 라인이 절대 헤드가 뒤로 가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고리대로 라인을 올바르게 타고 갔을 때 이 상태에서 우리가 손, 오른손을 이렇게 툭 볼을 놓고 제가 보여드려 보면은 평면도대로 올바르게 따라 올라갔을 때 클럽을 오른손을 툭 놓게 되면은 볼 쪽으로 헤드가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흔히들 많이 하시는 실수들이 이 평면도에서 클럽이 헤드가 뒤로 되게 많이 들어가세요. 뒤로 많이 들어간 상태에서 내가 손 자체를 떨어뜨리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헤드가 되게 오른쪽을 많이 맞습니다. 오른쪽 뒷땅을 많이 맞으시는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오른쪽 뒤에 많이 맞으시다 보니까 그걸 의도적으로 몸을 피시면서 볼을 맞추시려고도 많이 하시고 손으로 억지로 밀어서 볼을 컨택을 하시려고 많이들 하시는데, 그러시다 보면은 어떤 실수가 심해지시면은 생크볼, 이렇게 너무 내가 클럽이 뒤로 돌아서 오른쪽 뒤에 맞는 거를 이제 너무 심하시다 보니까 연습을 많이 하시다 보면은 밀면서 이렇게 생크볼까지로 심해지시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클럽을 고리라고 생각을 하시고 클럽 샤프트의 선을 이렇게 평면도로 생각을 해주시고 내가 이 올바르게 테이크백을 가는 라인을 이제 옆에 거울을 두시고 나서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이 라인에서 우리가 뒤로 가게 되면 오른쪽 뒤에 클럽이 그냥 힘을 툭 빼면 맞기 때문에 이 부분을 내가 보상적으로 하시게 되면 심하면은 생크까지도 이제 발생이 되시기 때문에 억지로 맞추려고 손을 되게 많은 보상 동작을 하실 거예요.
그러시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이 평면도를 생각하시면서 올바르게 라인을 타고 올라가는 테이크백을 만들어 주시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채가 뒤로 돌면은 이 상태에서 채가 뒤로 돈 상태에서 우리가 오른손에 고리를 놨을 때 오른쪽 뒤에 뒷땅을 많이 맞게 되는데, 그 부분에서 우리가 뒷땅을 안 맞게 하려고 하다가 손에 보상작용이 들어가면 심하게 생크까지로 발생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거지. 그래서 손으로 우리가 보상작용을 하다 보면은 손으로 이 보상작용을 하다가 몸까지 덤비는 경우까지 생기는 거지. 그래서 내가 레슨을 해볼 때 이런 분들이 내가 레슨을 할 때는 되게 유형이 많았어. 그러니까 클럽의 내가 올바르게 라인을 타고 피투의 지점까지 어느 정도 지렛대가 유지가 되면서 가는 분들보다 되게 내가 팔까지 엄청 피셔가지고 이렇게 클럽이 뒤로 도는 유형이 되게 많아. 그런 분들의 특징이 어떻게 되냐면 팔에 힘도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피시다 보니까 뒤로 클럽이 돌다 보니까 어쨌든 백스윙을 하실 때 이제 들리시는 경우도 되게 많고 아무래도 다운스윙 때도 앞으로 들어온 경우가 되게 많아. 유명한 선수들 보면은 이제 스윙을 하기 전에 예행 연습으로 피투라든지 혹은 피쓰리까지 이렇게 내가 라인 자체가 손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게 테이크백 드릴을 하-, 해주고 치는 거를 많이 봤을 거야. 그 선수들이 그런 테이크백 드릴을 하는 이유가 대부분들이 이렇게 손이 몸에서 많이 멀어지게 되면은 멀어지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손이 할 역할이랑 몸이 할 역할을 제대로 하질 못해. 백스윙을 하다 보면 손목이 돌게 되면은 아무래도 손 자체는 몸이 도는 것보다 손이 훨씬 더 많이 가게 될 거야. 그러다 보면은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많은 오류가 발생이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테이크백을 스윙을 하기 전에 테이크백을 예행으로 이렇게 내가 좋은 지점에 갔는지 한번 체크를 해주고 스윙을 해주는 게 되게 좋아. 손이랑 몸이랑 우리가 이제 흔히 테이크백을 했을 때 몸 안에서 이렇게 라인을 올바르게 타고 가면 같이 다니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다 보니까 미스샷이 크게 나지 않는데, 클럽이 뒤로 많이 돈다라든지 혹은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클럽이 뒤로 도는 것도 도는 거지만 손이 굉장히 앞으로 나가는 동작을 되게 싫어해. 손 자체가 어드레스 했던 위치보다 많이 나가면서 이렇게 손, 손목까지 돌아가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사실상 스윙을 시작부터 잘못 꿰맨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올바르게 테이크백이 되면은 우리가 얼마나 좋은 컨택이 나오는지와 안 좋은 스윙을 했을 때 나오는 예를 한번 들어서 보여줄게.
자, 이렇게 올바르게 테이크백을 했을 때 느낌을 갖고 스윙을 자연스럽게 했을 때와 우리가 안 좋은 예를 가졌을 때 이런 식으로 손이랑 몸이랑 따로 놀게 되는 거지. 아마추어 분들이 체크해 보시면, 이제 자가 진단을 해보시면 좋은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연습장에서 연습을 해보실 때 어드레스를 쓰시고 내가 어드레스를 섰을 때 왼팔을 너무 펴야 된다고 생각하셔서 요 왼손목, 요 왼손목이 내가 너무 이렇게 간혹가다 이렇게 많이 피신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너무 많이 피고 있는지, 이렇게 너무 많이 피게 되면은 뒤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너무 높여서 펴져 있으면 의도적인 코킹을 해서 올리려고 하시기 때문에 결국에는 클럽이 뒤로 많이 돌게 돼 있으세요. 이 부분은 한 가지는 꼭 체크를 해보시고, 두 번째는 내가 이 고리를 생각하시면서 이 길이를 내가 어느 정도 생각을 해주시고 손이 멀어지는지 혹은 너무 당겨지는지 손의 위치를 체크하시면서 헤드만 내가 그립 잡으신 상태를 유지해서 어깨로 똑바로 가주시게 되면은 올바르게 라인을 타고 테이크백이 좋은 라인에 위치를 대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꼭 체크를 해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좋은 컨택을 위한 우리가 테이크백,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좋은 컨택을 위한 테이크백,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즐거운 골프 하세요.